이렇게 톡톡 하고요. 어? 그 다음 뭐 할까요? 뭘 올릴까요? 참치를 올려볼까요?
참치는 요거 조금만 올려요.
많이 올려야죠, 많이.
많이 많이
어. 많이,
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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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
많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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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많이, 많이, 많이. 다 올렸어요?
네, 다 여기 여기
어, 막 부어도 돼. 옳지. 그렇게 해서 또 콕콕 눌러주세요. 이렇게 눌러주세요. 어, 그 다음에 마요네즈를 뿌려야 돼요.
요.
쭉. 오케이. 어, 단무지를 넣어주세요.
오이 오이
<laughs> 오, 다 넣었어요.
네, 아,
음, 새우 올려주세요. 새우. 우와, 뚜두두두두두 골고루.
맛있겠다.
새우 골고루. 또 올려볼까? 새우 조금 더 올려볼까? 오, 두두두두두 해서 콩콩 두드려줄까?
우와!
우와, 콩콩 더. 콩콩콩콩콩.
우와!
우와, 이제 밥을 또 올려요, 또. 밥을. 자, 또.
이또
이제, 아니, 콩콩 두드려줘야지. 아니, 아니. 이제 마지막에는 김 올릴 거예요. 이제 통통 먼저 두드려주세요. 예쁘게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. 자, 통통통.
내 집을 올려.
이제 김을 올려주세요. 마지막이니까.
쭈쭈쭈쭈.
쭈쭈쭈쭈쭈.
우와, 까마 김치 왔다.
우와. 음. 자, 여기 한번 빼볼까? 하나. 슈. 짠. 어머. <laughs> 밥이 안 나왔어. 다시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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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밥 나와라. 밥이 안 나오나? 또 안 나왔어. 어떡해. <laughs> 어? 참기름을 쑥. 우와! 엄청 많이 뿌렸어. <laughs> 여기에 김 올려주세요. 막 이렇게 하늘에서 눈 내리듯이 뽀뽀뽀뽀뽀뽀뽀 <laughs> 뽀뽀뽀뽀뽀. 자, 깨도 같이, 깨도 같이 퍽퍽퍽 깨 팍팍 뿌려. 옳지.
음.
<laughs> 먹는 거야? 빼줄까?
네.
비닐. 네, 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묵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 입에. <laughs>
아빠 코가, 코가 나.
어때? 코가 부딪혔어? 코 부딪혔어?
이거는 할머니.
콧물 닦아줄게.
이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코가 아니, 엄마 입에 오쇼.
오, 고마워. 음, 맛있어.
아이, 엄마.
우리 아란이 입으로. 아란이 입으로. 쑥, 우리 아란이가 만.